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 베트남어의 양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베트남어 기초회화 500문장 강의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얼마 전에 제 채널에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저한테 선생님 500문장 강의를 계속 올리실 거예요? 라고 물어봐 주셨더라고요. 저는 그때 아, 이 강의는 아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강의를 계속해서 진행할 생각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20개 베트남어 문장을 가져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Nói chuyện với tôi một lát. Nói chuyện với tôi một lát. Nói chuyện với tôi một lát. 나랑 잠깐 이야기해요 라는 뜻인데요. 누군가한테 잠깐 이야기하자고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호칭 또는 상황에 맞게 다른 호칭으로 바꿔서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사장이에요. 밑에 직원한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직원한테 이렇게 이야기해요. Nói chuyện với anh một lát. Nói chuyện với anh một lát 라고 합니다. 이야기해요. 나는 남자 사장이니까 여기서 호칭 anh을 넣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Cho tôi ra nhờ. Cho tôi ra nhờ. Cho tôi ra nhờ. 엘리베이터에서 쓸 수 있는 말인데요. 좀 나가게 해주시겠어요? 좀 비켜주시겠어요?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가 여러분 앞에 서 있어서 여러분들이 못 나가잖아요. 그럼 나갈 때 그 사람한테 좀 비켜주시겠어요? 라는 의미로 이 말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Cho tôi ra nhờ. Cho tôi ra nhờ. 여기서 동사 ra는 나가다 라는 뜻인데 가다, di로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cho tôi đi nhờ, cho tôi đi nhờ, cho tôi đi nhờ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다음 문장입니다. Tò mò quá đi mất.
Tò mò quá đi mất. Tò mò quá đi mất. 여기서 tò mò는 궁금하다. quá đi mất는 형용사 뒤에 붙어 쓰이는 말인데 너무나 약간 상태나 감정을 지나치게 표현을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거는 감탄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랑 친구가 옷가게에 들어가서 옷 구경을 해요. 아주 예쁜 치마를 봤어요. 그래서 나는 친구한테 이렇게 말해요. 와, chiếc váy này đẹp quá đi mất. Chiếc váy này đẹp quá đi mất. 이 치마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여기서 tò mò quá đi mất 이 문장은 너무 궁금해요. 궁금해서 죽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서 반장이 공부도 잘하고 외모도 좋고 그런 사람인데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소문이 나요. 나는 반장의 여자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해요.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반친구한테 이렇게 말해요. Bạn gái lớp trưởng là ai nhỉ? Tò mò quá đi mất. Bạn gái lớp trưởng là ai nhỉ? Tò mò quá đi mất. 반장의 여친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 되게 궁금하네. 궁금해서 죽겠네. 이런 뜻이에요. 다음 문장입니다. Đi hay không đi? Đi hay không đi? Đi hay không đi? 갈까 말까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한테 갈 건지 말 건지 의견을 물어볼 때 사용합니다. 여기서 hay라는 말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앞에 동사를 붙이고 뒤에 그 동사에다가 부정 표현 không을 붙어서 말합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할 건지 말 건지 물어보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ăn hay không ăn, 먹을까 말까, xem hay không xem, 볼까 말까, ngủ hay không ngủ, 잘까 말까, 이런 등등입니다. 그래서 여기 đi hay không đi는 갈 건지 말 건지 갈까 말까라는 뜻입니다. 상황을 들어보자면 어제 네 동생이 영화 보러 가자고 얘기했어요. 근데 오늘 갑자기 별로 가고 싶지 않다고 가기 별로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나는 동생한테 이렇게 말하죠.
Hay không đi? Thế đi hay không đi? 그럼 갈까 말까? 갈 건지 말 건지 이렇게 물어봐요. 다음 문장입니다. Dừng lại ở đây. Dừng lại ở đây. Dừng lại ở đây. 여기서 멈춰주세요 라는 뜻인데요. 택시를 탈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택시를 타다가 갑자기 어디서 내리고 싶다 그러시면 기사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Dừng lại ở đây. Dừng lại ở đây. 여기서 멈춰주세요 라고 합니다. 아니면 택시를 타는데 갈 때 주소를 정확히 잘 몰라서 타다가 주변을 보면서 주소를 찾아야 되잖아요. 찾았어요. 그러면 여기 멈춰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 이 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Dừng lại ở đây. Dừng lại ở đây. 이 말은 택시를 탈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Cứ từ từ. Cứ từ từ. Cứ từ từ. 그냥 천천히 라는 뜻인데요. 원래 từ từ 이 말은 천천히 라는 뜻을 나타낼 수 있지만 앞에 그 cứ 붙어서 말하면 약간 지금 천천히 하는 상태를 계속 유지해도 된다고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어요. 이 보고서는 빨리 작성해서 사장님한테 제출해야 돼요. 그런데 사장님이 내가 보고서를 작성하는 모습을 보고 나한테 이렇게 말하죠. Cứ từ từ, cứ từ từ 내줘도 돼요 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셨나요? 다음 문장입니다. Nhớ gọi cho tôi nhé. Nhớ gọi cho tôi nhé. Nhớ gọi cho tôi nhé. 여기서 nhớ는 기억하다. nhớ 뒤에 동사를 붙어서 말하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기억하다는 말이죠. Gọi는 전화하다. 그러면 이 문장은 무슨 뜻이냐면 나한테 전화하는 것을 기억해라. 잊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베트남 친구를 공항에서 배웅하러 와주잖아요. 그 베트남 친구랑 헤어질 때 이렇게 말해요. 베트남에 가서 나한테 꼭 전화해요. 전화하는 거 잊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nhớ gọi cho tôi nhé 라고 하시면 됩니다. Nhớ gọi cho tôi nhé. 여기서 tôi 라는 호칭은 상황에 맞게 바꿔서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Em sao thế? Em sao thế?
Em sao thế? 너 왜 그래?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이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행동이 이상하거나 표정이 안 좋을 때 이 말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어젯밤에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여친구한테 문자 답장을 못했어요. 이유를 모르는 여자친구가 당연히 삐졌죠. 그죠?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우리가 만날 때 여친구가 말도 안 하고 웃지도 않고 그러는데 내가 그 이상한 거 보면 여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Em sao thế? Em sao thế? 너 왜 그래? 라고 물어봐요. 여기서 호칭 em은 상황에 맞게 바꿔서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장입니다. Không phải tôi. Không phải tôi. Không phải tôi. 나 아니야. 저 아니에요. 라는 뜻인데요. 여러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넘겨버리는 거 있잖아요. 내가 한 거 아닌데 자꾸 나한테 했다고 이야기했어요. 이럴 때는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죠. 저 아니에요. 나 아니야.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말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Không phải tôi. Không phải tôi. 아니야, 아니다라는 말은 베트남어로 원래는 không phải là 라고 써야 되는데 근데 이 경우에는 là 빼도 돼요. 그냥 không phải tôi 라고 해주셔도 됩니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호칭 tôi는 상황에 맞게 바꿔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Thôi được rồi. Thôi được rồi. Thôi được rồi. 그래 알았어. 그만하자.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상대방이 하자는 것과 상대방의 용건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두 번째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그만하라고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첫 번째 의미에 대한 예문을 한번 볼게요. 예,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저녁에 친구 만나라고 나가게 해달라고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원래 워낙 엄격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쉽게 동의하지 않거든요. 그때 내가 하도 나가게 해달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버지가 드디어 동의했어요. 동의하셨어요. 그래, 알았어. 근데 일찍 들어와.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여기 그래, 알았어. 이 말은 thôi được rồi라고 하시면 됩니다. Thôi được rồi. 아니면 다른 상황을 들어보자면 아까 그만하자는 뜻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 친구 두 명이 싸우고 있어요. 두 명이 싸우고 있는 상황을 보는 나는 아주 귀찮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사람한테 이렇게 말해요. Thôi được rồi, thôi được rồi, 그만 좀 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다음 문장입니다. Làm ơn đấy, làm ơn đấy, làm ơn đấy. 제발 좀, 이런 뜻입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뭔가 귀찮고 불편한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런 짓을 그만하라고, 더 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또 하나는 저절하게 어떤 부탁을 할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민치 씨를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요. 그 남자가 매일 그 민치 씨의 회사로 꽃다발을 보내주고 가끔 회사까지 찾아와서 만나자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민치 씨가 너무 싫어요. 그 남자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 남자한테 이렇게 말해요. 다음번에 오지 말라고, 꽃다발 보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발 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발 좀 이 말은 làm ơn đấy, làm ơn đấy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장입니다. Nghe kỹ nha. Nghe kỹ nha. Nghe kỹ nha. 잘 들어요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에게 주목을 해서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으라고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아니면 어떤 듣기 내용을 잘 들으라고 이야기할 때도 사용합니다. 여기서 nhé, nha 라는 말은 nhé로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nhé하고 nha 이 두 말이 모두 누군가한테 요청을 할 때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영어 선생님이 영어 수업을 하고 있어요. 듣기 수업하고 있는데 지금 학생들한테 듣기 파일을 집중해서 잘 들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Các em nghe kỹ nha. Các em nghe kỹ nha. Các em nghe kỹ nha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 앞에서 상대방의 호칭, 즉 주어를 넣어서 얘기해 주시면 예의 더 바르고 자연스럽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Tôi xong rồi. Tôi xong rồi. Tôi xong rồi.
자주 사용하는 말인 것 같은데요. 내가 다 했어요. 완료했어요. 끝냈어요. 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을 다 했다고, 다 끝냈다고, 완료했다고 이야기를 할 때 이 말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엄마랑 쇼핑하려고 밖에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화장도 하고 옷 갈아입어야 되고 그러는데 엄마가 준비를 다 했어요. 엄마가 나한테 물어보죠. 너 다 했어? 그리고 그래가지고 나도 다 했어요. 다 준비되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on xong rồi ạ. Con xong rồi ạ. Con xong rồi ạ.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에 맞게 호칭이랑 뒤에 그 아라는 말을 붙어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장입니다. Nói nhiều thế. Nói nhiều thế. Nói nhiều thế. 말이 왜 그렇게 많아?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이 말이 너무 많아서 내가 듣기 싫거나 귀찮을 때 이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친한 사이나 아래 사람한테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술 먹고 왔어요. 여자친구가 술 냄새를 맡아서 화도 나고 잔소리도 해서 그러는데 나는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말하죠. Em nói nhiều thế. Em nói nhiều thế. 자기 왜 그렇게 말이 많아? 이런 뜻입니다. 이런 경우는 nói nhiều thế 앞에서 주어를 붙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는 sao 왜 라는 말도 붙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Sao em nói nhiều thế? Sao em nói nhiều thế? 혹은 sao nói nhiều thế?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Vào đi. Vào đi. Vào đi. 들어와요, 들어오세요 라는 뜻인데요. 내가 방 안에 있어요. 방 바깥에 있는 누군가가 문을 뚝뚝 이렇게 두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들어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들어와요. 그러면 이 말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Vào đi. 그리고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면은 앞에 주어를 붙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나의 밑에 직원이에요. 그러면 Em vào đi, em vào đi, 들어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장입니다. Chúng tôi quen nhau. Chúng tôi Nhau. Chúng tôi quen nhau. 우리가 아는 사이예요 라는 뜻인데요. 이 표현은 보통 만남 상황에서 쓰이는 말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만나는 상황에서 그 사람들 중에 내가 아는 사람이 있고 당연히 그 사람이 그 사람도 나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하고 그 사람을 서로 소개시켜 줄 때 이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húng mình quen nhau. 쉽게 이해하자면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베트남 친구를 데리고 모임에 와요. 거기 모임에서 같은 학교 선배를 만났는데 그 선배한테 나의 베트남 친구를 소개해 주려고 해요. 근데 이상하게 두 사람이 서로 볼 때 웃는 거예요. 그래서 내 친구가 그러는데 tụi mình quen nhau, tụi mình quen nhau, 우리가 아는 사이야, 우리가 아는 사이야 이렇게 말해요. 즉, 나의 베트남 친구가 나의 같은 학교 선배가 그 전에 알고 있었던 사이예요. 그래서 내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chúng tôi라는 말은 tụi mình, bọn mình, chúng mình 등등 우리라는 베트남 말을 넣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장입니다. Tối nay em rảnh không? Tối nay em rảnh không? Tối nay em rảnh không? 오늘 저녁에 시간이 돼요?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한테 만나서 얘기하자고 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특히 남자가 관심이 있는 여자를 알아보는 동안 자주 만나자고 하잖아요. 그죠? 아직 정식적으로 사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서로 약간 부끄럽고 그런 사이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또 여자가 남자한테 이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칭을 바꿔서 말해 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Tối nay anh rảnh không? Tối nay anh rảnh không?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 말은 굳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거 아니고 여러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보시고 이 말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Đến đây có việc gì? Đến đây có việc gì? Đến đây có việc gì? 여기에 무슨 일로 왔어요? 라는 뜻인데요. 상대방한테 여기에 왜, 어떻게 왔는지 이유나 그 용건을 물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일하고 있는 빌딩 1층에서 우연히 옛날 친구를 만났어요. 그 친구한테 서로 인사를 하고 친구한테 물어봐요.
너 여기로 어떻게 왔어? 왜 왔어? 무슨 일로 왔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Cậu đến đây có việc gì? Cậu đến đây có việc gì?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Để yên đấy, để yên đấy, để yên đấy. 가만히 있어. 건들지 마, 만지지 마, 손대지 마라는 뜻인데요. 어떤 것은 만지지 말라고, 건들지 말라고, 만지지 말라고 얘기를 할 때 사용합니다. 약간 그 사물이 그대로인 상태를 그 상태가 되도록 하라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 오빠가 새 노트북 샀어요. 사왔어요. 노트북이 너무 예뻐서 좀 봐도 되냐고 오빠한테 물어봐요. 근데 오빠가 뭐 까다로운 사람이니까 나한테 그 손대지 말라고 만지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빠가 이렇게 나한테 말해요. Để yên đó, để yên đó, đừng động vào, đừng động vào, 건들리지 마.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đó 이 말은 đấy 라는 말로 바꿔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Để yên đấy, để yên đấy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Chúc may mắn, chúc may mắn, chúc may mắn, 행운을 빌어요 라는 뜻입니다. 누군가한테 행운을 빌거나 그 사람한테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랄 때 이 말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이죠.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유학을 가요. 그 친구를 배웅할 때 그 친구한테 chúc may mắn, 행운이 빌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동생이 내일 취직 면접을 봐요. 동생한테 힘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Chúc may mắn, chúc may mắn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여러 상황에서 쓸 수 있는데 물론 그 같은 상황에서 다양한 말을 사용할 수 있는데 chúc may mắn, 행운을 빌어요. 이 말은 간단하고 의미가 담긴 말이니까 알아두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잘 활용해 보세요. 20개 베트남어 문장을 소개해 봤는데요. 어떠세요? 너무 어렵지 않으셨죠? 오늘 배운 문장들은 꼭 공부하시고 실생활에서 잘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